특히 이제 한때 좀 트렌드였던 이 인중 축소, 여성분들이 상당히 많이 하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그걸로 문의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인중 축소를 하시면 이 코 바로 아랫부분을 이렇게 절개를 하셔서 인중을 잡아당겨서 축소를 하시고 다시 봉합을 하는 편인데, 안타깝게도 대부분이 흉터가 남는 그런 수술이거든요. 그래도 사람을 봤을 때 가장 정면에 보이는 흉터이기 때문에 이런 흉터 갖고 계신 분들이 사실 스트레스를 많이 받습니다. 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Scalp Design Center 그리고 스키노이 반포점 대표원장 친절한 고도쌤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흉터 커버 타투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가장 많은 문의를 받고 있는 게 바로 이제 흉터 제거. 저희한테 오시는 고객님들이 갖고 있는 흉터는 몸에 갖고 있는 것들도 있지만 특히 이제 얼굴 부위, 몸은 이제 옷으로 가릴 수 있지만 얼굴은 저희가 지속적으로 메이크업을 한다든지 다른 방법들을 쓰셔야 되기 때문에 타투를 통해서 1, 2년 정도 계속해서 커버를 할 수 있다면 상당한 장점으로 생각을 하시는 것 같아요. 제가 지금까지 봤을 때 많이 개선이 됐던 케이스들은 흉터가 1년 이상 안정화되고 그 이후에 흰색으로 컬러가 변했을 경우 살색으로 커버하는 게 개선율이 높은 편이고요. 가장 최근에 많은 케이스들은 아무래도 이제 안면 부위에 이제 수술한 흔적, 절개를 했거나 봉합하고 난 그 흉터가 남은 그런 케이스들이 좀 많았습니다. 성형수술 절개 흉터도 당연히 많습니다. 특히 이제 한때 좀 트렌드였던 이 인중 축소, 여성분들이 상당히 많이 하신 걸로 알고 있거든요. 왜냐하면 그걸로 문의하시는 분들이 진짜 많아요. 인중 축소를 하시면 이 코 바로 아랫부분을 이렇게 절개를 하셔서 인중을 잡아당겨서 축소를 하시고 다시 봉합을 하는 편인데, 안타깝게도 대부분이 흉터가 남는 그런 수술이거든요. 그래도 사람을 봤을 때 가장 정면에 보이는 흉터이기 때문에 이런 흉터 갖고 계신 분들이 사실 스트레스를 많이 받습니다. 그리고 다른 케이스 같은 경우에는 이제 안면 거상, 귀 앞부분을 절개해서 이제 들어 올리는 그런 수술이고, 봉합 부위가 이제 귀 앞쪽이 돼요. 구렛나루나 옆머리로 어느 정도 가릴 수는 있지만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 머리를 이렇게 넘기신다거니 혹은 머리를 묶을 때 드러나는 부분이어서 그런 부분을 커버를 원하시는 분들도 많았습니다. 많은 분들이 가장 이제 궁금해하시고 또 걱정하시는 부분, 첫 번째는 이제 통증이고요. 두 번째는 이게 안전한 시술일까? 네, 당연히 안전한 시술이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고요. 저희가 이제 병원과 비슷한 정도로 위생적인 이제 시술 세팅들을 하는 것들도 있고, 저희가 하는 이제 스킨 커버 타투는 몸에 하는 타투보다 훨씬 얕은 깊이의 피부층에 시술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상당히 가벼운 시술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시술하는 깊이가 얕다는 거는 상대적으로 상처를 덜 내면서 색소를 주입시키는 방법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시술 시간 자체도 흉터 시술 같은 경우에는 30분 내외로 좀 짧게 끝나는 편이고요. 시술 횟수는 2주 간격으로 3번 정도 받으시는 거를 추천을 드립니다. 유지기간은 보통은 1년에서 2년 정도가 유지되고 사람마다 편차가 조금 있습니다. 그동안 아마 흉터 가지신 분들이 이 흉터 제거를 위해서 많이 검색을 해보셨을 거예요.
근데 보통 나오는 것들이 이제 피부과에서 레이저 치료를 받으신다거나 그 흉터를 없애기 위해서 이제 재수술을 하는 경우, 실질적으로 이제 어떤 경우에도 100% 다 개선이 된다라고 장담하기 사실 어렵고, 타투를 받는 것보다 시술 비용이라든지 이런 비용적인 측면이 상당히 큽니다. 병원 치료에 비해서는 상대적으로 좀 저렴한 가격에 가성비 있는 시술이라고 생각을 하실 수도 있고요. 아무래도 요새 마스크를 벗고 이제 생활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 그만큼 또 저희가 문의가 더 많이 들어오고 있고요. 알러지나 이런 부작용 같은 것들로 걱정이 되신다면 충분히 테스트 작업을 해보고 본격적인 작업을 해볼 수 있으니까 편하게 연락을 주시면 저희가 친절하게 상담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 지금까지 저희가 흉터 커버 타투에 대해서 좀 알아봤고요. 궁금하신 분들은 댓글 남겨주시면 저희가 실시간으로 답변을 좀 드리겠습니다. 여러분 감사합니다.